우리 아이가 슬라임이라는 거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우리 아이는 슬라임을 너무 좋아해서 거의 매주 슬라임을 살 정도예요. 그래서 야, 너 요번에 슬라임 많이 사줬으니까 한동안은 슬라임 없어. 다 널 위한 거야, 알지? 라고 했는데 우리 아이의 마음은, 우리 아이의 표정은 그닥 좋진 않았어요. 그렇게 며칠이 지나고 그 아이는 또 다른 슬라임이 필요했나 봐요. 아마 그 아이에게는 간절해서 모르겠죠. 어느 날 그러더니 아빠, 내가 어깨 주물러 줄까? 아빠, 내가 아빠 볼에 뽀뽀 100번 해줄까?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그냥 장난치는 것보다 싶어서 웃으면서 아 그래, 뽀뽀 100번 해줘. 요즘 너 안 해줬잖아. 아빠가 뽀뽀 100번 해달라 그러면 도망가잖아. 그래, 뽀뽀 100번 해줘. 그래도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갑자기 아빠의 어깨는 높았던지 제 다리를 막 주무르는 거예요. 웃으면서. 그래서 웬일이야? 아, 우리 딸 효녀네? 라고 즐기고 있었죠. 그런데 잠깐 후에 우리 딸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아빠, 나 이렇게 예쁜 짓 했잖아. 나 이렇게 좋은 일 했잖아. 아빠, 나 슬라임 사주면 안 돼? 라고 말하는데 제 마음이 너무 씁쓸하고 짠한 거예요. 뭔가 뭔지 모르겠지만 마음에 들지 않았어요. 이 상황이요. 그래서 저도 모르게 우리 아이를 쳐다보고 그리고 빡 안은 다음에 이렇게 말했어요. 제가 준비한 말도 아니고 그냥 나왔어요. 윤지야, 너 이런 거 안 해도 슬라임 사줄 거야. 너 이런 거 하지 않아도 아빠는 윤지 사랑해. 라고 말하고 잠깐 동안 안아주었어요. 저는 그 일을 겪고 난 후에 주님이 바로 저에게 되물으셨어요. 주영아, 너 나한테 잘 보이려고 하지 않아도 돼. 주영아, 너 나한테 믿음 좋은 척 하지 않아도 돼. 나 하나님 아버지야. 나 창조주라고. 내가 너를 만들었다고. 내가 널 모르겠니? 괜찮아. 주영아, 난 이미 너를 도와줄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고, 난 이미 너를 지켜줄 각오를 했고, 난 이미 널 사랑하기로 작정했단다. 나 하나님 아버지야. 그러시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얼마나 울었는지 몰라요. 제 믿음의 삶에서 저도 모르게 하나님 아버지 앞에 잘 보이려고 했던 적, 뭔가 원해서, 뭔가 바래서 하나님이 원하는 것을 했던 적, 눈치 보고 아부 떨었던 적이 파노라마처럼 지나갔어요. 그때 우리 아버지의 마음이 어땠을까? 그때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은 어떠셨을까? 알겠어요. 주영아, 그런 거 안 해도 줄 거야. 네가 어떤 자격이 없어도, 네가 어떤 안간힘을 쓰지 않아도 나는 이미 너를 사랑해. 그러면서 저를 꼭 안아주시는 것 같은 거예요. 아, 이게 내가 진짜 알아야 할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구나 라는 확신이 들었어요.